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인천공항입니다. 진짜 사 일이 딱 시간이 비어서 굳이 굳이 낑겨 낑겨 내가 휴가를 가겠다고 싱가포르를 가요. 싱가포르는 사실 저에게 오빠 보러 가기 그 이상의 그 이하도 아니거든요. 사실 유럽에 가고 싶었는데 이왕 가게 된 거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마일리지 탈탈 털어서 비즈니스 탔어요. 탈탈. 도착했어요. 지금 새벽 여섯 시 십 분 전이라 집 가서 오전에 좀 자고 이동하려고요. 아이고. 네, 네. <laughs> 오빠 너무 부었다.
방금 일어났어.
오빠 너무 부었어 지금.
응. 응, 방금 일어났어.
왜 일어났어?
아, 일어나야지. 어, 모자이크 플리즈. 나 지금 너무 민낯이야. 그러니까 너무 날것이야.
동생 오랜만에 본 소감이 어때?
어, 일단 모자이크 플리즈.
아들, 엄마 잔다. 아, 아들 대답은 해줘야지. 아우, 재미. 안녕하세요. 지금은 열한 시 반쯤 됐고요. 점심 먹으러 갑니다. 와, 근데 피곤했는데 진짜 엄청 부었어요. 오랜만에 싱가포르의 뜨거움을 느끼러 한번 가보시죠. 뿅! 인사 다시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Attitude가 바뀌었네.
아까는 약간 모자이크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아하.
오랜만이네요, 여러분.
아오.
It's been a while, right?
아하.
보고 싶었지만
그러니까 역시 오빠는 항상 문제가 말이 조금 길어.
제가
조금 잘라야 될 의무가 있어.
조금 바빴어요.
아무튼 저희는 뭐 먹으러 간다고?
타코스. 싱가포르에 뉴바로라는 단지가 생겼어. 옛날 초등학교를 쇼핑 컴플렉스로 개조한?
어.
근데 거기가 요즘 제일 핫해. 근데 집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려.
아.
거기에 Mexican food가 있는데 내가 진짜 먹어본 멕시칸 중에 제일 the best, the best.
응? 어, 기대된다.
진짜로.
나 진짜 냉정하게 간다. 멕시칸 푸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한번 평가를 해볼게요. 음?
이 햇살. 근데 확실한 건 서울이 더 덥다. 동남아보다 서울이 더 덥다.
서울 한여름이 여기보다 훨씬 더워.
진짜. 여기가 요즘 싱가포르에서 핫한 데라고요?
요즘 막 밥 먹거나 할 때 다 여기 와.
어.
여기 쫙 식당이 많아.
근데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운동할 때도.
아, 싱가포르 관광하는 것 같아, 오늘.
응.
처음 보는 음료수. 맛있다. 맛있어서 먹어.
아니, 약간 맥주 먹는 맛 나잖아. 약간 생긴 게.
타코 볼에 라이스 안 넣었어요. 샐러드 같은 게 먹고 싶어서. 완전 소스 범벅이네. 음, 괜찮은데? 아래 고기 있어.
바나나
타코 포크.
포크. 아, 예.
오, 너무 맛있겠다. 우리 이거 타코는 약간 기름기다는 느낌? 약간 좀 딱딱할 수 있어. 맛있다. 엄마 담백하니 괜찮은데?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먹고도 또 들어간다. 이런 내가 좋다. 여기를 cilantro라고 해?
이게 뭐야?
고수를 뭐라 해?
Coriander.
나 캐나다 살 때는 고수를 cilantro라고 했거든? 근데 나라마다 고수의 단어가 다 다르더라고.
맞아. 그냥 찍어놔. 됐다. 맛있긴. 맛있어.
음! 음! 근데 서울에 오빠 비틀스 타코라고 있거든? 거기가 내가 먹어본 멕시칸 중에 최고 맛있어.
별로. 별로.
재리Jerie.
수박. 오늘 저희 센토사 섬으로 가서 묵을 예정입니다. 싱가포르 또 오기 싫다고 그랬더 엄마가 바닷가에서 놀자 해서 그런 바닷가를 가서 묵을 예정이에요. 지금 벌써 세 시라 가서 바로 체크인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오늘의 계획은 수영장에 누워있다가 호텔에 누워있다가 푹 쉬는 거랍니다. 오빠는 지금 재택근무 중이에요. 음. 지금 호텔 체크인하고 들어왔어요. 오늘의 호텔은 센토사에 있는, 아, 호텔 이름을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 세면대도 두 개고 욕조도 있고 여기 샤워실이고 여기는 변기통. 이렇게 오면 싱글 두 개로 했고 넓은 거실 같은 소파가 있습니다. 소개 끝! <clears throat> 여기에 일 박밖에 묵지 않기 때문에 내일은 해변가에 가고 오늘은 여기 실내 수영장을 즐길 거예요. 제가 이걸 한 입을 먹어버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싱가포르 육십 있죠? 이게 내일이 국경일이래요. 싱가포르. 뭐라 그랬더라? 독립기념일인가? 아무튼 이렇게 웰컴 푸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저기 뭐냐 어디였더라 엄마? 어디서 불꽃놀이를 엄청 크게 한대요. 어딘지를 알아야지 돼요. 응?
아까 호텔 들어오면서도 아, 아 여기 호텔 이름 모르겠어요.
응.
이거 초콜릿 하면서 아 무슨 국경일인데 잘 모르겠어요. 불꽃 축제를 하는데 어? 어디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래요. 불만 있으시냐고요? 이렇게 살게요, 저.
재리Jerie.
풀장 가고 있어요. 제가 오직 여기로 온 이유는 단 하나. 수영을 하기 위해서기 때문에.
수영 잘하세요?
저 수영 못해요. 그냥 떠다녀요, 저. 아빠한테 혼났잖아, 엄마 나.
배영을 그렇게 하냐고?
제가 배영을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아빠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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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고 엄청 뭐라고 하셨어요.
<laughs> 어, 맞아.
너무 예쁘다. 이게 지상 낙원이 아니면 뭔데요? 와, 진짜 넓네. 아, 재밌겠다. 이야. 엄마, 여기 수영장 한번 쭉 훑어보고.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근데 이렇게 떠있다가 얼굴 엄청 까매져서 호수 안 먹는 거 아니야? 파운데이션.
음, 저번에도 그랬잖아.
To come back home.
엄마, 내가 아빠한테 보여준 수영 보여줄게. 원래 내가 하는 거.
그리고 아빠가 알려. 아빠가 합격 점수를 주려나?
몰라. 인색하실 거라고. 합격 점수에는.
그럼 전 수영하고 올게요. 안녕.
Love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ot to fly. And now I think that we're ready to
아니 뭐. 지금 둘이 안 본 지 세 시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퇴근을 하고 센토사에 놀러 왔습니다. 토사 토사.
어, 야, 근데 너 지금 스타일 좋다. 스타일 좋다.
센토사 할 땐 이렇게 입어야 돼.
티피오가 확실한 편이네.
당연하지.
지금
뭐 먹을 거야, 우리?
몰라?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훈이에요. 아, 세훈이에요.
가방도 없이 이거 그냥 들고 왔어?
이제 씻고 나왔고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좀 귀찮고 배고파서 그냥 호텔 근처에 있는 식당 갔다가 카페를 가든 뭐 산책을 하든 하려고요. 시. 엄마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어머 어머.
아프지?
아, 연고 달라 해, 연고.
아니, 대일밴드를 발라야 돼.
이거 좀 보세요. 저 지금 부상투혼이에요 지금.
진짜 너를 어떡하면 좋으냐고.
그니까 나도 진짜 나를 모르겠어. 왔다. 저 발가락 부상 말씀드렸더니 밴드 좀 받으려고 갑자기 버기카 태워주신다고 <laughs> 그래서 지금 부상차로 편하게 가고 있어요. 머쓱해요 지금. 너무 별거 아닌 부상인데 부상자 취급을 당해가지고. 너무 친절해가지고. 무엇을 드실 건가요?
여기를 둘러보고, 어, 여기 뭐가 많네.
네.
여기로 나가보자.
우와, 너무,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약간 싱가포르 vibe 아니야?
아, 여기 뭐 많네.
배고프다. 근데 오빠 아까 꼬르륵 소리가 심하게 나시던데.
아, 나는 근데 누구처럼 그런 거에 막 예민해지고.
여기가 해산물이랑 고기가 다 있어서 여기로 가겠습니다. 요 닭가슴살 샐러드.
아, 닭가슴살이네.
아니, 엄마 샐러드도 엄마 입맛이야?
나 냄새가 대박이다.
이거 버터인가? 고기 찍어 먹는 건가?
엄마! 음, 완전 피자 맛, 피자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조금 짭짤해.
어, 빵 맛있다.
음.
빵을 좀 드려야겠어. 빵.
파스타.
Thank you. 이거는 원래는 토마토 베이스인데 오일 파스타로 바꿔달라고 요청해서 받았어요.
페스토가 더 맛있나?
뭔가 이도저도 아니야.
이도저도 아니야.
너무 맛있겠다. 이게 안심, 이게 ribeye.
Ribeye.
맛있겠다.
Ribeye 된장.
아,
신조 사사교.
여기 아니지? 센터가 아니지?
확실히 부드러워. 네, thank you.
Thank you. 음, 감동이다.
구운 감자.
내 팬이신 거 아니야?
서비스.
아니, 내 팬이신 거 아니냐고.
맞아.
제독이 아니야?
서, 서, 서비스, 서비스.
싱가포르 제독이 아니냐고.
그걸 많이 시키면 서비스를 주나?
아니야.
체력이 좀.
잘 먹었습니다. 말로 말로.
음, 음.
어, 봐봐. 오이!
코어 근육.
오, 커리 <laughs> 뭐라고?
코어 근육. 코어 근육.
아, 근데 오빠 아이비리그 컷 안 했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
진짜?
어. 근데 오빠랑 남매 상봉 인스타 스토리를 올렸더니 제로님 왜 아이비리그 컷 아니냐고.
에? Variation을 줘야 되거든, 사람이.
<laughs>
너무 아이비 리그만 하면은 안 돼, 안 돼. 너무 지루하잖아.
지루.
근데 내가 이렇게 머리 바꾸고 나서 어려 보인다는 소리를 듣는데.
근데 지금 약간 홍합에 물린 것 같아.
하면 어떻게 물리지, 머리?
그러니까 홍합이 여기 딱 붙어 있는 것 같아 지금. 여러분, 지금은 아홉 시인데요. 저희 오늘 새벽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지쳐가지고 방 가서 오늘은 빠른 취침을 하겠습니다. 아, 피곤하다. 첫째 날 마무리. 첫째 날 마무리.
Next stop, the Galleria.